알겠지만 하지만 우리가 적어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유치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우리가 공주라는 것들은 저는 우리가 갖고 있는 자연환경이 저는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재산인데 여기에 사실 이런 업체들을 이렇게 다 데려가야 됩니까? 이게 탄천 폐기물 사건 때문에 한번 그렇게 우리가 홍역 겪은 거랑 뭐가 다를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업체도 업체 나름이죠. 이렇게 불산 가지고 몇 번이나 그리고 아직까지도 저기 아까도 노컷뉴스 했지만 노컷뉴스 제목이 그겁니다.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하다. 그리고 얘네들이 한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? 이, 이것 때문에 이제 그때 당시 이인제 의원이 막 국감장에 이제 그 대표도 아까 얘기한 대로 막 대표도 데리고 오고 막 했죠. 국감에 신청을 해가지고 이 테크놀 대표가 와가지고 막 이제 국감장에서 얘기한 내용을 아까 얘기하셨는데 여기서 이분들이 답변한 게 뭐냐면 기다려달라. 이천십칠 년도 때까지는 우리가 이- 옮기겠다. 그 이천십칠 년도가 저는 지금 보니까 이게 공주예요. 그 이천십칠 년도 옮기겠다는 게 공주라는 겁니다. 이게.